죠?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 우리가 지킬 건 지켜야죠.
그러면
말씀하신
소위 구성해
제
소위를
주십시오.
국회법 제칠십칠 조 규정에 따라
위해서 회의를 해야죠. 소위 구성을 하자니까
소위 구성해 주세요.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위원장님,
그거 상정해 놓고 하겠습니다.
아니죠.
위원장님, 칠월 이십칠일 위원장님 발언이
백혜련 위원님이 동의하신
아니,
있습니다. 속기록 찾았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사일정 제구 항으로 추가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네, 이의 있으시면, 어, 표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그 전에 소위 구성을 먼저 해야죠.
아니 소위
그럼
약속을 하셨으니까.
구성하면 소위에 넘긴다고 했으니까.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위원장님,
예?
개정안 법률 대안을 의사일정으로 추가하는 것에 대해 표결할 것을
위원장님, 칠월 이십칠일 위원장님 발언 한마디만 듣게 해주십시오.
위원장님,
선포합니다.
아니,
위원장님,
네, 찬성하시는 의원님들은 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성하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아니 소위 구성하라면서요.
나간다고요?
그럼 저희를 해주셔야죠.
상정해 놓고 소위 갑시다.
이 상정을 왜 합니까? 불법인데.
뭐가 불법입니까?
불법입니다.
뭐가 불법입니까?
불법입니다.
위원장님,
억지 주장하지 마세요.
위원장님, 위원장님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왜
뭐가 불법이에요.
네, 앉아주십시오.
이거를 국회법을 증폭하십니까?
불법입니다.
소위 구성을 하자, 하면 회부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해명해 주세요. 누구야?
전체 회의에서 심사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니, 소위 구성하면
그래서
언제 전체 회의 계류에서
소위 구성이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럼 하라고 하셨잖아요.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소위 구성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나가서 해요. 나가서 하세요.
정해 주세요.
그러니까 정해를 해야죠.
나가서 협의하세요.
정해 주시라고요.
아니 소위 소위 구성하면은 소위로 해봐야 될 것을
자, 다음은 반대하시는 의원님들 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남의 몸을 잡고 그래요?
소위 구성해 오겠습니다.
아니 소위 구성하면 소위 해봐야 될 사항이라고 본인 말씀하셨잖아요.
본인 말씀하셨잖아요.
예?
표결 결과를 안내해 주십시오.
이런 무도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예?
위원장님, 법안 아세요?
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법안 내용 아세요?
법률안은 법안, 법안
법률안이 뭔지를 아세요?
네.
심사
진행하세요, 진행.
진행하세요, 진행.
소위원회 구성에 돼 있습니다.
물어볼까요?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용 물어볼까요? 회의 방해하지 법안도 모르면서
마세요.
법안 소위 만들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법을 해요?
아니, 자리에 앉으세요.
내용 알아요?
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아닌데 말하는 게 아니잖아. 저기요.
재석 십팔 인 중 찬성 십이 인으로
위원님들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통상 국회법 절차에 따라 오늘 대체 토론을 마친 법률안은 법안 심사 소위원회에 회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사 일정으로 추가하였음을 하는
칠월 이십칠일 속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앉으세요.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시고.
안,
민주당 다 해먹으세요.
속기록이 말이 안 됩니까?
안건을, 어,
법 좀 보고 얘기하세요.
민주당
국회법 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속기록이 말이 안 됩니까?
독재를 하든 뭘 하든 다 하세요.
국회법 좀 공부하세요. 국회법.
이게 독재입니다.
어디다 대고 공부하라 그래?
이게 독재.
했습니다.
공부해보세요. 읽어보세요.
야당의 의견이
국회법을.
속기록 안 믿으십니까?
완전히 무시되는 이게 독재입니다.
위원장님 말씀인데?
이게.
앉으세요.
예?
의사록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위원장님.